코너 담당 주치의로서 오늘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해야 되겠다. 한번 보자고. 그래. 이 돋보기 끼다, 돋보기. 저 친구는 반성 많이 했네. 정상적인 걸로 보여집니다. 어? 뭐? 오호, 좋았어. 네. 처방 내리겠습니다. 이닝은 깔아요. 안 뭉개집니다. 안 뭉개져요. 예, 대한민국에서 코너 시볼드를 가장 잘합니다, 저는. 자, 여러분들 일단 박수 한번 칩시다. 예. 야, 코너야. 포항은 진짜 구장이 쓰레기였네. 쓰레기였어. 오늘 코너 시볼드 9이닝 완봉승이었습니다. 완봉승.
구덕방맹이님.
각 코너 각정빈, 네, 인정. 저는 이런 경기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오늘 투수전 양상을 띄었고 최종 스코어 1대 0의 스코어였습니다. 우선적으로 선발 매치업 헤이수스 코너 시볼드였는데 헤이수스가 오늘 6이닝 1실점 기록하면서 6이닝 던지고 마운드로 내려갔고, 오늘 양팀의 에이스 맞대결이기 때문에 상당한 집중력을 요하는 경기일 거다라고 개인적으로 예상을 좀 했었었는데, 네, 1대0 코너 시볼드의 완봉승이었습니다. 네, 오늘 코너 9이닝 동안 3피안타 1-4-4구 11탈삼진 무실점 완봉승을 기록을 했고, 코너가 9수에 걸리면서 참 안 풀린다 싶었었는데 완봉승으로다가 10승 투수가 되었습니다. 10승 투수. 1회부터 9회까지 완전하게 키움 타자를 틀어막았다. 오늘 코너의 피칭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키움 오늘 선발 라인업에서 9명 중에 7명이 좌타자였어요. 코너가 살짝 좌타자 상대로 약점을 좀 보였었는데 빠른 볼 레파토리로 좌타자 상대로 몸쪽 직구와 슬라이더 승부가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우타자 상대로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리듬도 굉장히 좋았었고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완벽에 가까웠었고, 와, 코너 이 친구 포항에서 그렇게 파묘질하고 박진만 감독한테 제대로 혼났다라고 하는데 저는 완봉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올 시즌 윌커슨 다음으로 두 번째 완봉승을 여러분들 기록을 했고, 오늘 우리 득점은 6회 유일했습니다. 김지찬이 이닝 선두타자 출루를 하면서 뭐 그 뒤에 이재영 구자욱으로 좀 잘렸겠지만 거기서 김지찬의 단독 도루가 있었고, 그리고 디아즈 부상으로 윤종빈 타석이었습니다. 헤이수스 상대였는데 윤종빈이 좌투수 상대로 굉장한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2사주자 득점권 상황에 윤종빈 좌투수 이겨냈습니다. 제가 우투 살인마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오늘 좌완 헤이수스 상대로 2루수 키 넘어가는 1타점 적시타, 그게 결승타가 되었죠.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우리 방망이가 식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완전한 투수전에 가까웠어요. 헤이수스 대 코너다. 그 한 이닝 점수 낼 수 있을 때 내놓은 거, 그 이닝 잔루 3루 2루 득점권이었겠지만은 낼 수 있을 때 냈다는 거에 여러분들 의미를 둬야 된다. 그리고 완봉, 완투라고 하는 게 체력적인 부분도 그렇겠지만 야수가 도움을 줘야 되거든. 오늘 단 하나의 실책도 하지 않고 우리 야수진들 집중 상당히 높았습니다.
뭐 깔끔한 그런 게임이었고, 개인적으로 저는 투수전 굉장히 좋아하는 놈인데 오늘 좀 아쉬운 소식이 있죠. 헤이수스 상대로 디아즈가 사구 맞고 교체가 되었는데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고, 하필 이 시기에 또 외국인이 빠진다라고 하면 우리 전력에 큰 이탈이 되지 않습니까? 정말 이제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더그아웃 사진을 좀 보니까 표정은 좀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우리 올 시즌 거의 외국인 없다시피 시즌을 치르는 그런 상황인데 큰 문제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안 좋은데 이제 데드볼을 맞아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그리고 요번 주부터 잔여 게임 들어가거든요. 금요일날 게임이 없이 한 주에 5번 경기를 치르는데 주중 첫 게임 코너가 이렇게 화요일 경기를 잡아준다라고 하면 한 주간의 불펜 운영 상당히 여유롭게 가져갈 수 있거든요. 내일 우리 땜빵 선발이거든요. 이승민 그리고 저 이종민 선수인데 뭐 땜빵 땜빵이겠지만 <laughs> 내일은 일단 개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근데 에이스 에이스 나온 경기에서 코너가 이제 완봉승으로 거뒀다라고 하면 이승민 만약에 이닝을 못 먹어주더라도 우리는 뭐 플랜을 세울 수 있으니까 코너의 이 완봉은 팀 내에도 상당한 도움이 됐다. 그리고 키움전 잘 치르고 주말 시리즈 기아 2연전 잘 준비해야 되겠죠. 요번 시리즈 잘 치르고 토요일 일요일 큰 꿈을 한번 꿔봅시다. 아, 꿈은 꿀 수 있잖아요. 네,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불뱅이였습니다. 안녕!